SM3 자동차 스크립트, 한국어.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모델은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세단, 바로 에스엠쓰리입니다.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니라 일상의 모든 순간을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동반자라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과 외관. 에스엠쓰리 외관은 부드럽고 유려한 라인과 안정감 있는 비율이 조화를 이룹니다. 전면부 그릴에서부터 테일램프까지 이어지는 세련된 곡선은 세단의 품격을 높여주며 도시 속에서도 단번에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실내 공간과 편안함. 차량 내부는 넓고 쾌적한 공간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인체공학적인 시트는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해주며 소음을 최소화한 차체 구조 덕분에 조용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트렁크는 충분한 적재 공간을 갖추어 일상은 물론 여행까지도 여유롭게 즐길 수 있습니다. 기술과 편의 사양. 에스엠쓰리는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스마트폰 연동 기능, 직관적인 컨트롤러를 통해 운전자에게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후방 카메라, 주차 보조 시스템, 오토 에어컨 등 다양한 편의 사양은 일상적인 주행을 한층 더 쉽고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성능과 효율성. 합리적인 엔진 성능은 도심 주행과 고속 주행 모두에서 안정적인 주행 경험을 선사합니다. 부드러운 핸들링과 안정적인 서스펜션은 노면의 충격을 잘 흡수하며 연비 또한 우수하여 경제적인 드라이빙을 가능하게 합니다. 안전성. 에스엠쓰리는 튼튼한 차체 구조와 첨단 안전 시스템을 기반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에어백 시스템, 에이비에스 브레이크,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이에스씨 등이 탑재되어 있어 어떤 도로 상황에서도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지켜줍니다. 실용성과 가치. 에스엠쓰리는 가정용 차량으로도 비즈니스 세단으로도 손색없는 선택입니다. 합리적인 유지비, 낮은 연료 소비, 그리고 르노삼성의 신뢰성 있는 품질은 장기적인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중고차 가치도 비교적 안정적이어서 소유기간 내내 경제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맺은말, 편안함, 안전성, 그리고 경제성까지 모두 갖춘 에스엠쓰리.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든든한